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옷 입은 거 깔끔하다고? 아니, 어떤 분은 쓰레기라 그러고 어떤 분은 깔끔하다고. 뭔데 이거? 뭐가 맞는 거야? 어? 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확실한 건 이거 입고 밖에 안 나갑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의상은 이상하고 얼굴은 깔끔하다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상처받는다. 그만 지적하자. 상처요? 전 그 저보다 못생긴 분들이 외모 지적하는 분들은 상처받지 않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저보다 못생긴 분들이 제 외모 지적을 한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귀엽기 때문에 상처받질 않아요. 어깨는 이 옷 입으면 원래 어깨 좁아 보여요. 예? 실컷 까세요. 난 까는 게 더 좋아. 내 방에선 날 까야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열한 시인가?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아이엔 알아이엔 님 슈퍼채팅 이천오백 개 감사합니다. 잘생기기남 돌문어중엔.
아, 린린님 감사합니다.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자. 예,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사령관님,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준비 완료. 사령관님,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Hi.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상남자 빌드 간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기 중. 명령만 내리십시오.
영호님 애드벌룬 한 개 감사합니다.
준비됐습니다.
에드벌룬 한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알겠습니다.
쏘르셨네요. 귀엽게.
불필요하신가요? 불필요하신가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연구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대기 중. 예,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됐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됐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확 불질러버릴까요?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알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식은 죽 먹기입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불태우자. 확 불질러버릴까요?
어디가 아프세요?
네. 확 불질러버릴까요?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확 불질러버릴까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불태우자. 제 관심을 끄셨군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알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불태우자. 불태우자. 다 태워버리자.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확 불질러버릴까요?
부속 건물 완성.
확 불질러버릴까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네. 확 불질러버릴까요? 불태우자. 다 태워버리자. 확 불질러버릴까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 불질러버릴까요? 다 태워버리자. 식은 죽 먹기입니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사령관님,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좋았어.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전투 준비 완료.
즉시 가겠습니다.
사령관님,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불 필요하신가요? 식은 죽 먹기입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제 관심을 끄셨군요.
어디가 아프세요?
오, 다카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야, 실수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실수했다, 실수했다, 실수했다. 다카카 실수했다. 가자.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사령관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제 관심을 끄셨군요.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네, 불태우자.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 불질러버릴까요? 다 태워버리자. 식은 죽 먹기입니다.
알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불태우자. 네,
자, 가자, 가자. 전투 준비 완료.
확 불질러버릴까요?
어디가 아프세요?
확 불질러버릴까요?
호출하신 분,
네, 다 태워버리자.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불 필요하신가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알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
어디가
오케이, 완전
불질러버릴까요?
아프세요?
거지야. 이거 이길 수 있어.
알겠습니다.
<laughs> 야, 이거 이길 수 있어. 상대 거지야.
어디가 아프세요?
이거 이길 수 있어.
불질러버릴까요?
부속 건물 완성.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불태우자.
<laughs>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내가 유리해, 내가 유리해. 됐다, 이거.
불태우자. 작전 개시.
준비됐습니다.
<laughs> 이런 거에 지금 멘탈 나갈 것 같아.
관심을 끄셨군요. 작전 개시.
부속 건물 완성.
<coughs> 아, 멘탈 나가겠는데, 상대?
관심을 끄셨군요. 작전 개시. 제 관심을 끄셨군요. 네.
이거 이길 수, 이거 베슬 뜨면 어떻게 막냐, 이거 상대? 절대 못 막지 않나?
준비됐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 태워버리자.
준비됐습니다.
다 태워버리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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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알겠습니다.
무리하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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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리하는데.
작전 개시.
<laughs>
알겠습니다.
호출하신 분,
이겼다. 이겼다. 이거 이겼다. 오케이. 마지막 게임 아주 화려했다. 좋았다.